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 포스코퓨처엠이고요. 현재 시간 12시 56분 12월 16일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송을 좀 오래 했었고요. 최근에는 조금 안 한 것 같습니다. 조금 쉬었고요. 계속해서 저는 요 25만원짜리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다라고 얘기해 왔습니다. 왜냐하면 여기가 뭐예요? 지지를 해주던 자리인데 여기가 깨졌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주가가 얼마까지 20만원까지 밀렸다가 또 시장이 안 좋으니까 현재는 16만원, 17만원 아래까지도 내려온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걸 어떻게 해결하는 게 좋을까 그 생각이 드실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번호가 있습니다. 010-8298-7761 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무료기 때문에 누구든지 이용하실 환영이고요. 그리고 눈팅해도 되느냐? 눈팅해도 좋습니다. 거짓말 같다? 눈팅해도 좋다. 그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우리가 12월 27일 날 덱스터 추천드렸죠. 급락이 좀 나왔을 때 우리는 2차 매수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4일 정도 보유를 했었고 지난주 금요일 날 8%의 수익을 챙겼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 다음에 JYP입니다. 보세요. 11월 22일 날 추천이 나갔고요. 6일 날에 매도가 되었습니다. 5% 수익률 챙겼고요. 자, 신성델타테크입니다. 25일 날 우리가 매수 의견 드렸고 6일 날 팔았죠. 12%의 수익률 챙겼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폴라리스 오피스 어떻습니까? 당일 매수, 당일 매도 3.68%의 수익률 얻었고요. 다음 테크윙입니다. 어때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5.29%의 수익률을 챙겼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JYP인데요. 보시면 12월 10일입니다. 3.25% 수익률 챙겼고요. 그 다음에 네오셈입니다. 12월 5일날 당일 매수, 당일 매도 2.2% 수익률 챙겼고요. 자, DS 단석은 또 어때요? 3일날 매수를 해서 4일날 팔았죠. 7% 수익률 챙겼습니다. 자, 이스페타시스 어때요? 3일날 뭐예요? 장전에 추천해가지고 3분 만에 매매가 끝났습니다. 보이시죠? 그러면서 3% 수익률 챙겨왔습니다. 그 다음에 HLB고요. 여기 보시면 당일 매수, 당일 매도 4% 수익률 챙겼습니다. 자, 카카오입니다. 6일입니다. 금요일날 매수를 했고요. 11일날 매도를 했는데 4일 만에 뭐예요? 2.44% 수익률 챙겼습니다. 자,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어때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3.5%의 수익률 챙겨왔더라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 그리고 오늘 더본코리아 어때요? 12월 16일 날 매도를 했는데 4%의 수익률을 또 챙겨왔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저희가 이런 급등주 매매 굉장히 빨리빨리 수익을 낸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자, 이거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눈팅해보고 싶다. 010-8298-7761 오라고 문자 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려요. 자, 그러면 포스코퓨처엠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설이 많이 길었는데요. 죄송합니다. 아, 그리고 전화하지 마세요. 통화 폭주합니다. 아시겠죠? 자, 포스코퓨처엠에 대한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이고요. 여기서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는 그동안 많이 빠졌습니다. 양극재, 음극재를 만들고 있는데요. 전망이 워낙 좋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지금 뭐 IRA 폐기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려오고요. 전기차 보조금 폐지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들려옵니다. 이건 미국에서 들려오는 소식이고요. 그 다음에 중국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지방정부에서 엄청난 보조금으로 중국 기업들이 굉장히 싼 가격에 제시를 하다 보니까 양극재, 음극재, 우리나라 기업들이 만든 제품들이 일단은 품질은 좋지만 뭐예요? 가격 경쟁이 조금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면서 4분기가 좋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포스코퓨처엠은 지금까지 뭐예요? 적자를 낸 적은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물론 3분기가 거의 어닝쇼크에 가깝게 실적이 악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주가가 회복이 될 듯 될 듯 하면서 되지가 못한 것이었죠. 여기 보시면 3분기에 14억 벌었고요. 4분기에 47억입니다. 예상치인데 그래도 2, 3분기보다는 4분기가 조금 더 나을 것이다 라고 하는 전망이에요. 그렇게 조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포스코퓨처엠은 양극재, 트럼프 2기인데요. 출범에도 북미 시장을 어쨌든 주목을 하겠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포스코퓨처엠은 이거 양극재, 음극재 만들어서 LG 엔솔에 들어가고요. LG 엔솔은 테슬라와 뭡니까? 스페이스 X에 들어갑니다. 그렇다고 하면 장기적으로 본다면 포스코퓨처엠은 그렇게 전망이 어둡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다만 단기적인 전망이 워낙 좋지 않다 보니까 2차전지 종목들 빠질 때 얘도 같이 빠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내년에 이 탄소 배출권 강화와 유럽이죠. 그 다음에 뭐예요? 독일과 영국에서 보조금이 부활할 수도 있다. 전기차 보조금. 그 다음에 노르웨이에서 내연기관차 생산을 중단하겠다. 요런 부분들이 조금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캘리포니아인가요? 거기 주지사가 IRA 폐기돼도 전기차 보조금 지급하겠다. 요런 이슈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2차 전지에 대해서 절망적으로 보실 이유는 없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 의견이고요. 많이 빠진 구간이라서 지금은 뭡니까? 보유를 하시는 게 맞지 않느냐, 그 말씀을 전해드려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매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입니다. 무료. 010-8298-7761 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